이거 전부 다 긴데?
어디 어디 어디?
다 대가리가 촉수야 지금.
와, 대박.
이야, 이게 다 촉수라는데 이거 어떻게 파요 이거를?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안 파니까.
<laughs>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
빨리 보면 돼.
자, 여기서 한 번만 파보죠.
아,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렇죠.
답이
여기 다 지금 촉수 여기 다 있는 건데.
여기 이렇게 많은데 답이 없습니다, 답이. 이 코끼리 조개하고 비슷하게 생기긴 했거든요.
자, 보이시죠 저기.
근데 나올 잡을 수가 없어.
오오오오오 오오오.
가격.
한 번에 퍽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와, 전체적으로 여기가 다 있어요. 다 볼게. 자, 그냥
군대 나오셨죠?
이 짧은.
<laughs> 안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여기도 삽질이 영 시원찮은데? 여기 촉수 다 끊어졌어.
<laughs> 아니, 길고 빨라.
진짜 깊네.
깊어.
아, 이 잘린다니까.
오, 잘린다, 잘렸다.
이게 얘들이 엄청 깊어요.
진짜 깊이 들어가 있나 보다.
다 잘린다니까. 아, 요거네.
네.
요거네, 요거. 자, 여러분, 그나마 원형이 좀 보존된 친구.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 살짝, 살짝, 살짝 진짜 조금만 더 하면은, 와, 될 것 같은데. 요거고, 요거.
오, 오, 우와, 이거 진짜 건전하게 나왔다.
이야.
응.
자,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요거. 나왔습니다, 드디어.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좀 끝에 깨지긴 했는데, 이제 잡는 방법을 알았어.
저기에.
아, 네. 아, 여러분, 이제 나오네요, 요렇게. 예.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제 잡는 방법을 알았어. 야, 이거 그대로 나왔다. 야, 여러분, 드디어 그대로 나왔습니다. 예. 코끼리 조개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코끼리 조개입니다. 예. 코끼리 조개.
대박.
여기 뒤에 요런 것도 있고, 자, 여기 코끼리 조개.
음.